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둔촌주공 육억 폭락 터졌다. 잔금 전세대란 입주 못한다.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권 매매가가 육억이나 대폭락하면서 입주를 앞두고 릴레이식 계약 포기가 속출하는 것 아니냐 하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특히 신한은행발 갭투자를 한 사람들의 전세대출이 차단 확대되면서 당장 실거주 의무 오만 세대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둔촌주공을 분양받고 돈이 없는 분들은 전세도 못 주고 입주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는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유료상담은 공일공 이육일육 육이칠육, 제가 직접 매수타이밍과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십시오. 둔촌주공 육억 폭락 터졌다. 잔금 전세대란 입주 못한다. 지금 하늘에서 둔촌주공이 막 떨어졌네요. 사람들이 우글우글 거리죠. 이거는 지금 나중에 입주 못하는 사람들의 둔촌주공 줍줍 몇 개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걸 기다리는 사람들의 지금 장면입니다. 자, 이제 둔촌주공 집값 폭락 전세대출 위험. 먼저 둔촌주공 입주권, 지금 계속 아파트가 올라간다고 뉴스에서 나오는데 얘는 오히려 십팔억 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자, 매매 전세 폭락하고 있고요. 전세대출 위험 문제가 터지고 있고요. 자금이 부족한 사람들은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먼저 매매 전세 폭락, 매매가가요 팔사영, 얘가 최고가 이십사 점 오까지 갔다가 십팔억으로 뚝 떨어졌네요. 거의 육억 폭락했죠. 자, 전세 팔사영이 지금 칠억까지 떨어졌는데 더 내려갈 지금 상황이에요. 매물 놀라지 마세요. 매매만 해도 천이십삼 건인데 전세가 무려 오천사백십 건. 세상에 그 매물 중에서 전세 매물이 한 번에 나온 매물이 반절이에요, 반절. 이런 경우가 없어요. 하여튼 비정상적 상황 맞죠? 전세 대출도 위험합니다. 대출 못 받으면 지금 자금이 부족한 거잖아요. 왜? 전세 갭투자 주고 나는 어딘가는 살아야 돼. 근데 그 돈을 못 받는다고요, 대출을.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또 준비할 시간도 부족해요. 시월달 사전점검, 십일월달 입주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어디 얹혀 살거나 그렇게 살 수밖에 없겠죠. 전세대출 금지, 지금 현재 신한은행부터 확산 중입니다. 정부도 이제 이걸 독려하고 있고요. 자, 자금 부족, 진퇴양난. 결국 갭투자 후에 전세대출이 금지되면 살 곳이 없는 거예요.
나도 전세대출을 받아서 얼마짜리라도 살아야 하는데, 그렇다고 월세? 어우, 세죠. 월세는. 본인 입주는 자금 부족으로 못 들어가요. 아예 들어가지도 못해요. 이게 전세 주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분양권 매도 지금 금지잖아요. 돈도 모자라가지고 팔 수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할 방법이 없네요. 결국 경매 신청할 수밖에 없는데, 자, 아직 이거에 대한 액션이 없습니다. 엘에이치가 받아주겠다, 서울시가 받아주겠다 이런 게 없어요. 현재. 여기 보시면 둔촌주공 매매가, 전세가 지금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어, 진짜 많이 올라왔었네요. 유월달만 해도 이십사억 오천까지 찍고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그랬는데 이십이억 떨어지더니 십팔억으로 뚝 떨어졌어요. 이제부터는 시세가 막 급락하는 거 아니냐. 자, 이거 전세가 보세요. 올림픽 파크 포레온 칠억 계속 떨어진 표시가 이게 나와 있네요. 칠억에도 지금 떠 있다는 것은 전세가 안 나간다는 거예요. 육억, 오억, 와, 막 내려가겠네요. 삼십 평대가 상당히 좀 위험한 상황이네요. 매매 천이십삼 건, 전세 오천사백십구 건이에요. 이게 좀 말이 됩니까? 월세도 이천칠백십구 건. 여튼 전체 세대수도 많지만 거의 반절 가까이가 전세로 이렇게 나왔다. 아주 심각. 자, 둔촌주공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지금 서울 집값 폭등한다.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뛰는 것 같은데 대폭락해가지고 아직도 회복도 못하는 아파트들이 수두룩해요. 자, 제가 한번 찝어볼까요? 래미안 솔베뉴 이십오 평 십사 점 사억이 이번에 팔 점 칠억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나 폭락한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현재 거래가격, 이제 거래는 칠월달 기준이에요. 거여 현대 일 차 삼십일 평 십삼억 천까지 갔던 게 팔억 삼천오백. 와, 지금 오억 이상 빠져갖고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가락동 한신 삼십일 평 십사 점 오억이 십억, 삼십일 퍼센트나 폭락을 했고요. 고덕동 안암 삼십일 평 십사억이 십억, 이십팔 퍼센트. 가락동 쌍용 일 차 삼십삼 평 십칠억 이 이십이, 십이 점 칠억, 겨우 이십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네요. 오억 빠져가지고. 암사동의 선사현대 삼십오 평 십오 점 칠억이 십 점 칠억, 이십오 퍼센트. 결론적으로는 이십오 퍼센트 폭락 이상 폭락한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현재도. 여러분들이 아, 나는 뭔가를 잡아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많이 폭락한 것들을 따라다니면 돼요. 한번 근거 자료를 볼까요? 래미안 역시 오 점 칠억, 십사 점 사오가 팔 점 칠오로 떨어졌다고 이십오 평 나왔잖아요. 올림픽 파크 포레온도 지금 이렇게 추락을 했고, 자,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암사 사억이나 하락을 했네요. 십육 점 사에서 십 점 사. 선사현대 십오 점 육이 십일 점 일, 사억 떨어졌고 역시 거의 다 지금 이십오, 이십사 막 그래요. 하락 폭이. 안암 삼십일 평 십삼 점 구가 십억, 사억 폭락을 했고요. 이쪽 보시면 문정 래미안 이십오억, 이십억, 오억이나 폭락을 했어요. 무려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억이 이십 점 이억, 사 점 팔억. 거여동 현대 일 차 십삼 점 일이 팔억대로 추락을 해가지고 삼십육 퍼센트 폭락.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가락한신 삼십일 평 십사 점 오가 십억, 사 점 오억 폭락. 쌍용 일 차 칠억이 십이억, 사 점 삼 퍼센트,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네요. 사 점 삼억 떨어지고. 이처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직도 많다 이거예요. 폭락한 아파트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이 거래 지금 날짜 보세요. 다 칠월 삼십일이라고 찍혔잖아요. 팔월 달도 있고 칠월 달도 있고 최근 겁니다. 이거 지금 가족 간 증여거래도 아니에요. 대부분이 지금 거래예요, 거래. 그러니까 주로 보면 특징이 있어요. 강동구가 제일 많고 송파구 일부 지역도 있어요. 이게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영향빨입니다. 입주 포기 사례와 해결 방안. 입주 포기할래요. 둔촌주공 집주인들 분통이 터졌는데 보시면 자금 부족. 자, 입주 포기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금이 부족해요. 갭 투자도 부족해요. 돈이. 시간이 너무 걸려. 아예 얘보다 시끄러운 얘보다 아예 더 많이 뛸 다른 곳으로 갈아타겠다. 한강변으로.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갈아타기. 자, 자금 부족. 자본금 거의 없이 계약금만으로 당첨된 분들은 진짜 방법이 없는데 갭 투자는 어떻게 어떻게 해보겠지만 내가 살 곳이 없어. 그리고 의무 실거주, 결국 언젠가는 자금 부족해. 입주 시 파산, 엘에이치의 매각, 경매 수순으로 파산을 하거나 엘에이치에 매각하거나 서울시에 매각하거나 경매. 근데 이게 매각도요, 받아줄 때 매각이거든요. 갭 투자 부족. 갭 투자를 해도 돈이 모자라요. 하고 싶어도. 없는 돈 갭 투자 전세대출도 또 안 된다고 하잖아요. 빌려서 갭 투자해도 빌리겠죠, 돈을. 거주 비용을 감당 못합니다, 나중에. 물론 집값은 많이 지금 올라간 상황에서 추락하고 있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다. 돈이 없어서 삼 년 갭 투자 또 언젠가는 또 해야 하잖아요. 거주 시간 해야 돼. 시간이 너무 걸리는 거야, 이게. 올인해야 돼요. 돈도 없는데. 하락장 내려가면 빚이 크게 늘어나서 파산이 돼버려요. 분양권 전매 목표 대부분은 입주 포기.
돈이 부족한 사람들의 분양권 갖고 있는 분들 지금 포기하는 게 안 되죠. 왜? 할 수도 없어요. 입주가 돼야 이제 포기가 되든 뭐가 되든 하겠죠. 갈아타기. 이제 돈이 있는 사람들도 입주권이 많이 올라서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려고 하는 거예요. 시끄러운 여기를 탈피하겠다. 마용성광, 강남 삼 구 상급지로 갈아타기. 얼마든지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상담해 보면 많아요. 한강변 미래 호재. 어, 얘가 지금 그래도 가격 많이 회복했잖아요. 얘가 좋나요? 한강 라인 쪽에 비슷한 금액이 좋나요? 어, 탑 나왔네요. 한강변 쪽이 좋겠죠. 그런 곳으로 갈아타기. 이제 서울 구별 전세가와 둔촌주공 봤더니 다 빨갛죠. 이게 서울 구별로. 어, 강동구만 파란색. 이제 지금도 그러니 입주할 때면 오죽하겠어요. 전세가 이렇게. 대출도 문제입니다. 자, 우선 당장 다행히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고 잔금 이십 퍼센트인데 이거를 해줬잖아요. 십이억 이상짜리도 원래 못하게 돼 있는데 대충 봤더니 팔사제곱, 오, 중도금 대출 팔 점 사억까지 대출이 가능한 거 보니까 거의 다 되는 거예요. 우선 대출 받는 거에 이자만 내면 되니까 현재까지는 그걸 몰라, 피부로. 그런데 그런데 이제 중도금 대출 이렇게 많은데 갭 투자 들어올까요? 이제 이거 없, 떨궈내야 할 거 아니에요. 상당 부분을. 돈이 근데 없는 사람이 어떻게 떨궈내겠어요? 대출 갚아야 하는데. 대출이 보통 십오억 하더라도 집값이 십오억 해도요, 일억만 대출이 있어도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사람들 심리가 찜찜하다고. 여기 보시면 중도금 대출 이렇게 많이 해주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가능한데, 문제는 돈이 부족한 분들이 이거 자기 돈으로 지금 한 게 아니잖아요. 대출이잖아요. 이거 받았을지 몰라도 나중에 입주를 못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출 폭탄. 최근에 계속 정부에서 이제 가계부채 이것 때문에 계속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금리, 대출 금리가 달라요. 응? 어떻게 이렇게 이제 이번에 동결했다고 하지만 큰 틀에서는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나 기준금리는 무조건 계속 인하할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오히려 역행하면서 대출금리를 올리고 있어요. 이제 와서 이제 정부가 그동안에는 나몰라라 하다가 이제 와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언제까지 올릴 수 있겠어요? 절대 계속 못 올립니다. 결국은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금리는. 우리나라가 뭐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자, 시장금리 한 달 금융채 오 년물 금리가 영 점 일이칠이나 하락했고, 미국, 유럽 금리 인하하고 코픽스 금리도 엄청나게 추락했어요. 그러면 시중금리는 코픽스 금리를 따라가는 건데 역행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주담대 이에서 오 퍼센트가 정상이에요. 현재 상황으로만 본다면. 좀 지나면 일에서 삼 퍼센트로 확 줄 거예요. 왜? 기준금리 내려가니까. 근데 이걸 인위적으로 지금 상향 조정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대출금리. 오 대 은행이 칠월 달만 해도 열일곱 차례씩 조금씩 조금씩 인상을 했어요. 시장에 역행하게 해주는데 이러면요 난리가 납니다. 진짜로. 물론 지금은 주담대에 국한된다고는 하지만 주담대만 그렇게 하고 신용대출은 안 그러고 그 다음에 일반 사업대출이라든가 많잖아요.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얘는 해주고 얘는 안 해줘요? 다 올려야지. 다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기업들, 개인들 파산하는 사람들이 속출할 거예요. 가뜩이나 지금 고금리인데 저금리 기대하고 버틴 사람들이 칠월달 이 점 팔, 오 점 육에서 여기 보세요. 이 점 팔에서 오 점 육이었는데 오히려 금리가 더 떨어져야 돼요. 코스피, 코픽스도 엄청나게 내려왔으니까. 근데 삼 점 육에서 육 점 영으로 팔월달에 미친 듯이 올렸어요. 은행만 춤을 추고 있어요. 은행만. 마진이 지금 너무 좋으니까 춤을 추고 있어요. 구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또 적용되면 문제가 가산금리 확 올라갑니다. 그냥 순수하게 대출금리 말고도 가산금리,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거 연장했었잖아요. 대출 제한, 신한은행 갭투자 전세대출 금지. 신한은행이 먼저 선제적으로 대-, 전세대출을 금지시켰어요. 이게 확산되면, 다른 은행으로 확산되면 이제 갭투자 한 사람들은 대출을 못 받는 거예요. 월세 사는 것도 한계가 있죠. 돈이 얼만데요. 정부 대출 제한, 전세대출 디에스알 적용 검토. 이제 정부도 아직은 완전히 디에스알 적용이 된 게 아니에요. 전세대출에 디에스알을 본격적으로 하겠다. 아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가계부채 때문에. 정책대출도요. 심지어는 해서는 안 될 정말 최소한의 장치, 정책대출, 디딤돌, 버팀목, 얘들이 영 점 사까지 또 인상이 됩니다. 다 올라가겠죠. 계속 이제. 둔촌주공 실거주 의무 심각합니다. 이거 별표 한번 쳐볼게요. 자, 거주 의무 폐지 무산. 포기 시점이 언제일까요? 만약 돈이 부족한 사람들, 돈 있는 사람들은 뭘 포기합니까? 올랐는데. 근데 돈이 부족한 사람들, 입주시, 어차피 입주시 할 수밖에 없어요. 자본이 부족하고 전세가 급락, 보유자체를 포기하고 뭐 경매를 당하든 던지든 뭐 팔지도 못하니까 정부한, 정부가 수용하면 다행이지. 입주 삼 년 후에 어떻게 버텼어. 삼 년 후에 실거주 유예가 마감되면 결국 입주해야 하는데 아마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은 이럴 거예요. 에이, 설마 또 법이 한번 바뀌어가지고 거주 포기하겠지. 천만에요. 포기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폭락장이 오지 않는 한은 결국 본인은 삼 년 동안 이자 내고 버텼다가 보유 포기하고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어요. 포기 방법은 파산, 경매, 엘에이치나 서울시 제공, 불법 매매 이런 거밖에 없어요.
둔촌주공 정부 일삼 대책 전매 완화, 실거주 의무 폐지. 자, 실거주 의무 삼 년 유예 됐는데 결국 이 년 의무 실거주 해야 한다 이 말이죠. 자금이 없다면 파산, 경매 이런 것들에 노출될 수가 있어서 매각도 안 되고 참 심각해져요. 그런데 이게 만 세대 정도의 둔촌주공의 문제입니까? 오만 가구가 문제예요. 실거주 의무 삼 년 유예 약 칠십칠 개 오만 가구입니다. 서울 강동 헤리티지, 장위자이, 강일어반, 강, 하남시 덕풍, 도시합 하남, 광명 칠성자이 등등등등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은 곳들. 서울시 둔촌주공 싸게 매입 줍줍한다. 이제 한 가닥 희망이 이겁니다. 확률은 좀 있어요. 한번 나왔던 얘기예요. 자, 둔촌주공 이십 퍼센트 싸게 산다. 서울시 초강수 싸게 매입. 여기서 싸게 매입한다는 얘기는 일반인들 걸 잡아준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임대 있죠. 임대. 중산층 전용 임대주택 전세 후에 매입하겠다. 이제 이걸 확대시키겠다 이 말이에요. 셋째를 낳으면 둔촌주공 이십 퍼센트 싸게 매입하도록 도와주겠다. 신혼 장기 전세 안심주택 제도를 도입하겠다 그런 뜻이지. 이게 뭐 일반인들 거 싸게 매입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줍줍시켜주겠다 이 뜻이 아닙니다. 확대 방안. 둔촌주공 삼백 채 칠월 모집 십일월 입주 이렇게 하는데 삼백 채 정도 확대하겠다 이거죠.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천사백 가구 공급. 자, 신혼 장기 전세 투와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계속 노력하겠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아마 이게 나올 거예요. 서울시가 파산이라든가 경매라든가 또는 입주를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의 매물을 잡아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바꾸겠죠. 지금 나와 있는 이미 발표됐던 삼백 채가 아니라 이제 몇, 몇 채가 될지 모르죠. 그렇게 해서 확정은 안 됐지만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못 들어가는 사람들을 이렇게 구제해주는 방법. 시세 영향. 십일월 입주 당연히 분양권 파산 상태이기 때문에 폭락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리고 얘를 줍줍 분양전환으로 할 것입니다. 입주권 삼십사 평 십팔억 거래 폭락 신호탄. 이제 십팔억이 상징적이에요. 우연의 일치로 십팔억 됐을까? 이게 친족 간 거래도 아니고 정상 거래인데 둔촌주공 엘에이치 매입 시 가격 급락 예상. 둔촌주공 급매 폭발, 분양권 줍줍 대박 나온다. 십삼억 둔촌동 아파트 당첨됐는데 무더기 포기. 옛날에 포기했었죠. 많이 올랐는데 포기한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하는데 십삼억 분양 왜 그때 포기했었냐면 이천이십이 년 역대급 부동산 폭락장이 왔었잖아요. 그리고 삼십사 평 십삼억 그때만 해도 고분양으로 생각했어요. 만약 얘가 지금 분양한다면 십팔억 때려도 줄 설 겁니다. 왜? 고, 최고가가 예전에 이십사억이었기 때문에. 계약 조건이 안 좋고 언론, 유튜브에서는 부정적으로 하도 떠들어대니 못 받은 거죠. 자, 자금 부족 폭탄 매물, 정부 전매 제한 해제, 실거주 의무 폐지. 국회가 반대하면서 실거주 폐지는 안 하지만 삼 년 유예시켰던 거 아니에요? 실거주 못하는 사천오백 채. 이거 어떻게 안 마-, 어쩌라고요? 파산합니까? 경매합니까? 엘에이치 합니까? 자, 둔촌주공 줍줍 대박. 결국 얘들 수거하면 줍줍 대박이 터지겠네요. 둔촌주공 현재 시세 이십일에서 이십삼억. 오, 프리미엄이 십억이나 붙었는데 물론 지금 막 떨어지는 중이니까 봐야겠어요. 실거주 못하면 결국 엘에이치 청약 줍줍. 줍줍 예상 경쟁률은 이거 만약 분양가 수준으로 줍줍 십삼억 한다면 장담하는데 십만에서 백만 대 일이 될 거예요. 왜? 앉은 자리에서 십억 버니까. 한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이 나오겠죠. 자, 여기 보시면 둔촌주공 육억 폭락 터졌다. 어우, 사람들이 지금 다 똥돌 뭉쳐가지고 자, 이걸 잡으려고 혈안이 돼 있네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집값 폭락하나요? 지금 전체로 내가 서울시가 폭락한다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정적 영향은 줄 거예요. 상승폭이 좀 줄어든다든가. 하지만 여기는 조금 문제가 좀 심각하네요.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폭락하여서 회복을 하지 못하고 서울 아파트들이, 그런 서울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그것들을 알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